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 준비하기입니다. 오늘은 셈프라 에너지의 재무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셈프라 에너지, 어, 주가 정보는 현재, 어, 백십구 불 정도 하네요. 예, 백십구 불, 백이십 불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 년 동안의 기간을 살펴봤을 때, 어, 최고는 백육십일 불이었고 최저는 팔십팔 불이었고요. 아, 이 달러를 불이라고도 얘기할 때가 있는데 불과 달러 그냥 똑같이, 어, 쓰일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쩔 때는 불이라고 얘기할 때가 더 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어, 팔십팔 불에서 지금 백이십 불까지 올랐으면 대략 사십 불 올랐고, 또 여기서 사십 불 더하면 백육십 불. 아, 지금 딱 절반 정도. 어, 코로나 때문에 떨어진 거에서 절반 정도 회복을 했네요. 예, 앞으로 또 나머지 절반 잘 오를 것으로 기대하고, 어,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재무 정보를 계속 살펴보죠. 거래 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백이, 어, 밀리언 달러니까 십억, 백억, 천억, 이천억 정도, 이천억 정도의, 어, 거래 대금이 오가고 있습니다. 하루에 이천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오가고 있고요. 그러면 뭐 몇억 정도 투자하는 거는 예, 현금화하기 충분할 것 같고요. 예, 현금화에, 어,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예, 몇억 안쪽으로 투자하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네, 몇 억이 뭐야, 몇 천도 아니고, 예, 뭐 개미 투자자들은 전혀 어떤 현금화에 문제가 있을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어, 삼십사조 원이군요. 예, 뉴욕에 상장된 회사, 아, 뉴욕에 상장된 회사들 중에 백사십사 위라고 하네요. 수익률 같은 경우는 예, 안타깝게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을 봤을 때, 어, 육 개월로 봤을 땐 십일 퍼센트 좀 올랐네요. 그 외의 것들은 지금 마이너스를 아직 기록하고 있고요. 네, 그럼 재무 정보를 살펴보죠. 음흠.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 어, 유월 달이 있는 분기, 이천이십 년 유월이 있는 분기까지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구조, 십조, 십조, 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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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곱하기 사를 하면 사, 이, 팔, 사, 오, 십조. 어, 이번 연도 예상 십조군요. 예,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상관없이 그냥 꾸준히 구조, 십조, 십조를 유지하고 있네요. 아, 근데 매출액이 점점점 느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우선은 유지고요. 영업이익은 일조 오천, 일조 천, 이, 이조 칠천, 어, 다행히도 올랐네요. 어, 좀 올랐다가 현재 육천오백, 아, 곱하기 사를 하면 사, 육에 이십사, 이조 사천, 이조 칠천. 음, 이천십칠, 십팔 년보다 십구, 이십 년도가 지금 이조 칠천, 예, 조금 오른 상태로 있고요. 아, 이천십구 년보다 살짝 떨어진 것 같지만 그래도 예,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비해서 십구 년, 이십 년, 어, 영업이익이 더 오르는 것 같아요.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은 더 올랐고요. 당기순이익은 이천억, 일조, 이조, 그 다음에 유월에 이조. 어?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높아졌네요. 아, 순이익이 지금 굉장히 올랐어요. 어, 이거는 뭐가 잘못 나왔나? 사천, 칠천? 갑자기 이조로 뛰네요. 뭐 재무정보를 어, 맞다고 우선은 여기 나온 정보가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재무정보를 맞다고 우선 봤을 때, 예, 순이익은 굉장히 좋습니다. 순이익은 이게 밑에 보면 순이익률도 지금 구십일 퍼센트, 지금 갑자기 순이익이 엄청 늘었고요. 어, 이 회사가 좋은 일이 있었나 봅니다. 뭐 하지만 저는 영업이익을 좀 더 중요시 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뭐 살짝 늘었어요. 영업이익도 괜찮은 편이긴 한데 순이익은 우선 굉장히 늘었네요. 뭐 그래도 영업이익도 지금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순이익은 뭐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지금은 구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갔죠. 이게 굉장히 영업이익과 순이익 지표 괜찮고요. 어, 자산 총계를 보게 되면 부채가 이제 많으면 근데 좀 이제 힘들어질 텐데 보죠. 부채 비율은 이백삼십 퍼센트, 이백십오 퍼센트, 이백 퍼센트. 어, 부채 굉장히 좋네요. 이백 퍼센트 넘어서 이제 이백 퍼센트 넘었다는 얘기는 이제, 어, 부채 꽤 돈 많이 빌렸네 생각을 했지만 지금 시간이 흐를수록 부채를 갚아나가고 있죠. 어, 지금 이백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현재 백육십구 퍼센트로 아, 부채가 지금 굉장히 줄고 있네요. 어, 이 회사가 예, 투자의 마음이 무럭무럭 자라나네요. 어, 부채 비율을 보게 되면 예, 지금 계속 부채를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현금 흐름은 어떤지 볼까요? 그래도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 현금을 좀 들고 있어야 될 텐데요. 삼 조, 삼 조, 삼 조, 뭐 삼 조 육천, 삼 조 오천, 뭐 조금씩 현금으로 줄긴 했지만 삼 조 대면은 뭐 영업이익보다 훨씬 능가하는 금액으로 현금으로 괜찮았고요. 코로나 때, 어, 영업이익과 비슷한 규모로 가다가 지금 마이너스로 떨어졌네요. 지금 현금이 살짝 부족한가 봅니다. 아, 이제 돈을 내야 되는 회사들이 이제 전기를 받고, 어, 돈을 내기 전에 우선 그 회사가 돈을 이제 줬어야 돼 라고 순이익을 올려놨는데 실제 받은 현금은 좀 부족한가 봅니다. 음, 하지만 이 외에 지금 지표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네, 뭐 그래도 영업활동 현금흐름 딱 이번 분기 좀 마이너스 떴지만 아직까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아, 카펙스 같은 경우에 투자는 계속 오조, 사조, 사조, 뭐 또 일조, 사, 곱하기 사 하면 또 사조 계속 꾸준히 투자하고 있고요. 퍼 같은 경우에 <laughs> 백이었군요. 백이 넘어가는 퍼를 갖고 있다가 삼십일, 이십, 십구, 십삼, 칠. 어, 퍼 지금 칠로 떨어졌네요. 그쵸? 순이익이 굉장히 올랐으니까요. 예, 굉장히 지금 예, 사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셈프라 에너지. 어, 예. 아, 이거 총알이 생기면, 전 이제 돈을 총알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총알이 생기면, 음, 어, 좀 사야겠는데요. 아, 피비알 같은 경우는 이, 일, 이. 아, 피비알은 그래도 이까지 올라가는군요. 예, 뭐 자산이 그렇게, 아, 갖고 있는 자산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회사의 주가에 비해서. 아, 뭐 이지만 그래도 지금 이 회사가, 어, 지금 일 점 사까지도 떨어졌네요. 음, 뭐 계속 자기, 어, 자본을 투자하면서 자산을 올리면 뭐 이건 또 줄어들 거고, 근데 피비알 지금 일 점 사오면 예, 피비알도 괜찮, 괜찮아졌네요. 일 점대로 내려왔으면 피비알도 지금은 괜찮아졌고요. 지금 지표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지표들을 보여주네요. 어, 그러면은 어, 컨센, 배당에 관해서는 이제 위블 앱을 통해서 다른 앱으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컨센서스를 볼까요? 예, 투자 의견. 아, 예, 매수하는 게 좋겠다는, 어, 투자 의견들이 나오네요. 예, 저도 지금 재무정보표를 보니까 어우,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생각이 들었고요. 의견 저도 동의합니다. 경쟁사 같은 경우에 어떤 경쟁사들이 있을까요? 글로벌로 보면 셈프라에 뭐 엑셀 에너지가 있고 엑슬론이 있는데, 예, 미국의 에너지 회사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셈프라 에너지 한국과 비교해 보면 셈프라 에너지는 한국전력이나 한국가스공사와 이제 경쟁사라고 합니다. 같은 업종이라고 합니다. 예, 아, 셈프라 에너지가 지금 전력과 가스 두 개를 다 하고 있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음, 규모는 예, 시가총액을 봤을 때는 예, 한국전력이나 한국가스공사보다 크네요. 근데 그렇게 많이 크진 않고 한 세 배 정도 되네요. 예, 어, 그러면은 이제 위블로 배당 정보를 살펴볼까요? 아, 지금까지 이 회사의 주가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지금 이제 여러 회사가 합병돼서 이제 셈프라 에너지라는 이름으로 설립된 지는 얼마 안 돼서 여기 보면은 천구백구십 몇 년이었죠? 예, 지금 이천일 년도 정도부터 볼 수 있네요. 보게 되면 오른쪽으로 쭉 우상향하는 좋은 그래프를 볼 수 있고요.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잠깐 떨어졌지만 그래도 코로나 회복하고 오른쪽으로 계속 우상향할 것으로, 어, 좀 기대가 됩니다. 예, 그래프는, 어, 좋아 보이고요. 배당 정보를 살펴보죠. 배당 성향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가운데 있는 이피에스, 한 주당 벌어들이는 달러는 육 점 구이 달러고 그 벌어들인 것 중에 사 점 일팔 달러를 배당금으로 줍니다. 어, 그럼 충분히 지금 배당을 줄 수 있는 여력이 잘 돼 있네요. 어, 육 점 구이에서 사 점 일팔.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어디 보자. 음, 배당주는 사 점 일팔영을 계산기가 여기 있죠? 사 점 일팔영 나누기 어디 보자. 육 점 구이, 육 점 구이 곱하기 백을 하면 육십 퍼센트. 예, 배당 성향은 육십 퍼센트로 어, 충분히 안정적으로 배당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아, 하지만 배당률이 삼 점 오네요. 아, 예전에 삼 퍼센트 넘어가면 되게, 어, 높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엠엘피 산업 쪽에 엠엘피 기업들, 어, midstream 기업들, 파이프라인 기업들을 보니까, 어, 이전에 파이프라인 기업들 살펴봤을 때 이 배당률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제 삼 점 오 퍼센트가 약간 작아 보이네요. <laughs> 그래도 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배당 성향도 지금 굉장히, 어, 좋고요. 육십 퍼센트고. 예, 이 회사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예, 어, 투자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예, 저는 투자하려고 합니다. 제 말을 듣고 그냥 참고 정보로 삼으시고 어, 최종 결정은 이제 여러 군데서 정보를 참고하셔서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이제 제가 어, 차후에 어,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구나, 이런 영상, 이런 생각들을 영상 기록으로 남기는 목적이기도 하고, 또 회사들이, 제가 투자하는 회사들이 저는 그 회사가 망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걱정도 틈틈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좀 혹시라도 안 좋은 징조를 볼 때 그거를 캐치하기 위해서 이제 꾸준히 좀 모니터링 하려고 이 영상 기록을 남기는 것도 있고요. 네, 한번 어, 이 해외 애널리스트들은 어떤 얘기를 하나 볼까요? 아, 예, 해외 애널리스트들도 사는 게 좋겠다고 강한 의지를 보여주네요. 어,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서 어, 좀 급하게 갈게요. 지금 어, support line과 resistance line, 어, 뭐 저항선, 지지선 뭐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보게 되면 예, 저항선과 지지선이 좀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 있네요. 음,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 그래프를 보고 해석하고 이럴 것 같아요, 저럴 것 같아요 얘기는 잘 안 하고요. 예, 그래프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봐주시고요. 어, 배당 관련해서 날짜는 어, 배당 선언이 어, 팔월 삼십일 날 있었고, 그래서 배당 납일은 구월 이십사일, 그 다음에 시월 십오일 날 어, 어, 돈을 지불하는군요. 음, 오케이. 이것도 예, 보니까 예, 일 년에 네 번 어, 분기별로 배당을 줍니다. 아, financial 쪽을 보게 되면 아, 말이 좀 빨라졌네요. 지금 십 분을 넘겨서요. 음, 제가 어지간하면 십 분 정도의 어, 영상 기록으로 이렇게 딱 남기려고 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peer comparison, 예, 경쟁사들, Multiline Utilities, 어, 이 utilities가 뭔가 전력 또는 어, 석유대도 뭔가 분배하는 midstream, 뭐 파이프라인 있는 것들을 utility라고 얘기를 하던데요. 예, Multiline Utility 경쟁사들을 보게 되면 그 안에서 지금 이 회사가 몇 등 정도 하고 있는지 어, 보여주고 있는 어, 정보입니다. 네, 이상으로 셈프라 에너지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길 기도합니다.